아, 잘못 걸었네.
여보세요?
지누야, 애들 좀 왔어?
어. 아니, 세 명밖에 없어. 그냥 죽어, 너.
세, <laughs> 세 명밖에 없어?
너 그냥 죽어. 어.
와, 애들 진짜 너무했네.
아니, 그냥 죽으라고, 너. 너 방금 일어났잖아, 개새끼야. 너 그냥 죽어.
아, 뭘 방금 일어나. <laughs> 나 안 잤어.
아니, 너 방금 전에 의자에서 일어났잖아, 개자식아. 너 죽어.
아니, 이게 불가피하게 나 엉덩이가 본드가 묻어 있어가지고. 야,
아니, 아무튼 저기 주소 공지에 있어?
공제 있어?
응.
알았어. 보고 싶다.
에, 얼른 와.
얼른, 어, 얼른 가.
너 뭐냐?
어?
너 멀어서 30분 걸리지 않나?
종내 멀어. 한 2시간 걸리는데?
아, 그냥 죽어, 그냥 그러면.
금방 갈게. 사랑해.
어.
음. 빰빰빰. 세 명? 좀 더 늦을까?